고소장을 철회하고 싶으시다면 어떤 절차를 따라야 하나요? 고소인의 의사에 따라 고소를 철회하고자 할 경우 고소인은 신분증을 지참하여 거창경찰서 수사과 또는 해당 사건 담당 수사관에게 직접 방문해 고소취하서를 자필로 작성 제출하셔야 합니다. 다만 형법상 반의사불벌죄가 아닌 경우 수사기관은 고소취하 이후에도 수사를 계속할 수 있으며 고소취하는 단순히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로 간주되지 않으므로 형사소송법상 절차적 요건을 충족하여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또한 취하 의사는 철회에 철회가 불가능하므로 신중한 결정이 요구되며 특히 고소장이 이미 검찰에 송치된 경우에는 관할 검찰청에 동일한 절차로 취하서를 제출해야 하므로 관련 법률 상담을 통해 구체적인 경로를 점검하시길 권합니다.